대성마이맥 수학과 윤지원 선생님입니다. 아, 드디어 Judgement 공통수학 이 OT가 되겠습니다. 우리 Judgement 공통수학 일을 수강해본 친구들이라면 어, 약간 이제 애증의 강좌가 되겠죠. 뭔가 공부하면서 너무 어려웠었는데 또 해설을 듣고 나면 아, 이건 또 뭔가 싶기도 했을 거고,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 문제만 있는 것처럼 말씀을 드렸는데 또 그건 아니었죠. 자, 그래서 우리 Judgement 공통수학 이와 관련된 얘기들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이 개정 공통수학 이 전범위를 다루게 될 거고요. 자, 그런데 퓨어리즌과 달리, 예스터데이와 달리 우리 Judgement는 사고 방식별로 단원이 구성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죠. 그래서 공통수학 이 전범위를 정말 순서대로 다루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하고 이제 조금 있다가 목차와 관련해서 간단한 설명을 드릴 텐데 다 섞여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전문항 문제풀이, 당연히 제가 교재에 수록된 문제들은 싹 다 풀 거고요. 해설지가 공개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지사항을 통해서 이제 정답 확인해 주시고 강의 수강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스튜디오에서 제가 다 촬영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잘 쫓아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 강의 컨셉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수와 미적분일에 필요한 Background를 확보한다. 이 너무 중요한 얘기가 되겠어요. 우리 공통수학 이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공통수학 일도 마찬가지겠지만 대수에 특히 직결되는 교육과정이 공통수학 이가 되겠습니다. 우리 대수에 가게 되면 지수함수라는 거 배울 거고요. 로그함수라는 것도 배울 거고 삼각함수를 배울 건데, 이 새로운 함수들이 사실은 모든 문제풀이 과정의 시작은 대수로 시작하겠지만 고난도 문제들의 뒷마무리는 전부 다 공통수학 이가 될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비단 공통수학 이의 내신이나 모의고사를 준비하는 데만 쓰이는 게 아니라 대수랑 미적분일에 정말 연계가 잘 되게끔 제가 책을 구성하느라 좀 오래 걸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에 대해서는 그냥 만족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구성을 해드렸습니다. 시험의 현장에서 발휘되는 제목 그대로 판단력의 확보가 되겠어요. 그래서 해설을 들을 때 단순히 이 사람이 요렇게 요렇게 풀어야 된다 이런 얘기 제가 그렇게까지 많이 하진 않죠. 어, 이게 무슨 얘기냐면 또 얘기하다 보니까 좀 이상해졌는데 풀이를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다는 건 또 뭔 소리야. 당연히 풀이를 진행하긴 하는데 그때마다 어떤 문제를 읽고서 느껴지는 감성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빡친 포인트 이런 것들을 다 언급하면서 가기 때문에 제가 문제를 풀면서 어떻게 돌파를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꼭 잘 메모를 하셔야 되고 우리 책 아래에 있는 코멘트를 꼭 좀 읽어주셔야 되겠습니다. 물론 그 코멘트가 뭐 힌트 내지는 이 문제풀이의 키포인트를 다 적어놓은 건 아니고 뭐 그런 것들도 있겠지만 복습하거나 문제의 발문을 읽을 때 어느 부분에 주목해야 되는지를 제가 다 쓴 거니까 꼭 좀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.
수능형 사고방식의 고일 버전. 자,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문제들 이제 시중 문제집 참고를 해보면 이게 난이도를 고일 과정 내에서 높이려다 보니까 필요 이상으로 계산량만 폭주해지는, 케이스 분류만 너무 많아지는 문제들이 좀 있었단 말이죠. 물론 그 문제들도 나름의 가치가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이 고등학교 일 학년 문제들을 좀 볼 때마다 항상 아쉬웠던 게, 뭐 제가 Judgement 공통수학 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설명드렸었는데, 진짜 수능형 사고방식을 연습할 수 있는 문제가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제외하면 별로 없어요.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들의 경우에는 소위 N제들이라고 해서 정말 좋은 컨텐츠들이 많이 있는데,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한테는 뭐 내신 기출문제를 살짝 살짝 바꿔서 낸 책이라든가 모의고사 기출문제의 숫자 변형 정도, 요 정도 문제들밖에 없기 때문에 아쉬운 게 사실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수능에서 출제되었던 문제들이나 정말 소위 수능형 문제들을 고등학교 일 학년 버전으로 만들면서 뭐 난이도가 다운그레이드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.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배우는 내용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정말 수능에서 출제된 내용을 그대로 따오면 또 문제가 안드로메다로 가버리기 때문에 뭐 필요한 경우에는 다운그레이드를 시키기도 하고 조금 더 어렵게 만들기도 하고, 어찌됐든 수능의 냄새가 폴폴 나게끔 만든 책이다 보니 여러분들이 문제의 난이도가 어렵다 하더라도 정말 배울 만한 가치가 있는 내용들이 많을 거니까 꼭 좀 잘 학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모의고사 고난도 문제들은 우리가 내신하고 달리 살면서 처음 보는 문제들이 나오니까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한 고등학교 일 학년을 위한 N제가 되겠습니다. 납득이 가셨겠죠? 자, 그러면 우리 이제 단원별로 목차별로 보도록 할게요. Judgement 일, 일 단원이 되겠습니다. 해석기하 종합판단. 말 그대로 점과 좌표부터 시작해서 도형의 이동까지 이 도형의 방정식 전반적인 얘기들을 다 다룬 단원이 될 텐데, 말 그대로 종합판단이다 보니까 직선의 방정식이면 직선의 방정식만 사용된다든가 원의 방정식이면 원의 방정식만 사용되는 등 이런 식으로 단원 내에 국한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고 필요한 모든 내용을 다 갖다 써야 되는 말 그대로 종합 판단에 해당하는 단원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단원, Judgement 이, 자취에 대한 올바른 관점. 우리 자취의 방정식을 파악하는 문제가 가장 어렵게 나오죠. 그래서 해석기하의 연장선에서 우리 자취 문제들을 풀어갈 건데, 제가 이 이 단원을 집필하면서 염두에 둔 거는 뭐가 될 거냐면, 그 진로 선택 과목이 기하라는 단원이 있잖아요. 그 기하에서 벡터라는 게 멋있어 이름부터 좀 뭔가 멋있긴 한데 멋있으면서도 어떻게 보면 익숙하지 않고 낯선 그런 단어이다 보니까 추후에 여러분들이 Judgement 공통수학 이를 수강한 학생이라면 기하 교육과정의 벡터를 공부할 때 아, 그래서 이 양반이 이 모든 내용을 미리 예비적으로 준비를 해놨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게끔 제가 문제들을 만들어 놨습니다. Judgement 삼 단원이에요. 최대 최소의 모든 것. 우리 공통수학 이에서 최대 최소를 다루게 된다면 주로 절대부등식과 관련된 얘기죠. 산술기하와 뭐 산술기하와 코시 슈바르츠 뭐 이런 것들. 물론 또 코시 슈바르츠는 또 엄밀하게 얘기하면 교과서에 없는 경우들도 있다 보니까 뭐 이름만 없을 거고요. 그래서 요 단원에서는 절대 부등식을 위주로 다루긴 하되 말 그대로 최대 최소의 모든 것이다 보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한테 최대값을 구하시오, 최소값을 구하시오, 요런 문제들을 다룰 때 도대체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모든 개념이 공통수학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있는지 그 모든 바운더리를 여기서 점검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약간 조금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나면은 두렵긴 한데 고등학교 일 학년한테 최대 최소를 물어본다면 이 Judgement 쓰리, 삼 단원을 벗어날 수가 없게끔 그 모든 경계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. Judgement 사, 카운팅 피처링 공통수학 이. 또 뭔가를 셀 거예요. 함수의 개수도 있을 거고 집합의 개수도 있고, 요새는 잘 나오지는 않지만 내신에서는 심심치 않게 변별력을 위해 격자점을 세는 문제들도 나올 수 있으니 말 그대로 같이 좀 노가다를 뛰면서 경우의 수를 다시 복습할 수 있는 단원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추후 우리 수능의 직접 출제 범위로 바뀐 확률과 통계를 공부할 때 도움이 되게끔 설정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Judgement 사 단원을 공부할 때는 가능하다면 퓨어리즘 공통수학이를 수강한 학생들은 경우의 수 파트를 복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은 Judgement 공통수학 일에 경우의 수 파트가 있을 거니까 같이 공부하면 시너지가 폭발을 하게 되겠습니다. 오 단원의 내용은 특이해요. 수학적 문장의 해석. 우리 집합과 명제라는 게 수학으로 치면은 단어와 문법이다 보니까 집합을 통해서 고난도 문제들이 어떻게 포장되는지, paraphrase, 말 그대로 어떻게 돌려 말하게 되는지를 경험하게 되는 단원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단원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말 그대로 집합도 있고 명제도 있고 함수도 있고 다 들어가는 단원이 되겠어요. 그래서 선생님 저는 기말고사 준비만을 원하는데 여기서 몇 번 몇 번 몇 번을 풀어야 될까요? 요렇게 하기보다는 종합적으로 공부하길 원하는데 당연히 또 우리 현실적인 학습 스케줄을 고려하긴 해야겠죠. 그래서 제가 얘가 단원들이 다 섞여 있다 보니까 아 물론 일, 이 단원은 보통 이 학기 중간고사에 출제되는 게 되겠죠.
그래서 단원별로 섞여 있다 보니까 이 학기 기말고사나 중간고사에 필요한 문제들은 그 번호를 공지사항에 올려드릴 거니까 일단 그 부분에 먼저 맞춰서 공부하는 것도 한 방법일 텐데, 그럼에도 강조드리고 싶은 건 그냥 쭉 공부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. Judgement 육 단원, 함수방정식과 발견적 추론. 발견적 추론이란 말이 뭔가 멋있게 되어 있는데 뭐 소위 노가다를 통해 규칙성을 파악하자는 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함수방정식 단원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퓨어리즌에서도 언급했듯이 일정한 뭔가 정해진 방식이 별로 없죠. 중구난방이란 말이야, 풀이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어디서부터 대입해서 시행착오를 겪어야 하고 어느 부분을 볼 때 규칙성이 잘 보이는지 이런 게 좀 애매하다 보니까 저랑 같이 연습을 할 거고요. 요 단원을 학습하게 되면 우리 대수에서 배우는 수열 단원이라는 것에 좀 더 익숙하게 된 채로 여러분들이 이 학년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. 마지막 단원입니다. Judgement 칠 단원, 함수의 조작과 종합판단. 말 그대로 함수의 조작. 여러분들이 이 구간별로 정해진 함수들이 있죠. 예를 들면 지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 여기는 에프엑스, x는 t보다 작거나 같다. 여기는 이에프티 빼기 에프엑스, 얘는 x가 t보다 크다. 뭐 이런 식으로 구간별로 함수가 조작돼서 나오는 문제들을 어떻게 제대로 풀 것인지, 또는 합성함수, 역추적, 고난도 함수에 관련된 주제들을 다 여기서 한꺼번에 다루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Judgement 칠 단원은 아, 공통수학 일에, Judgement 공통수학 일에 육 단원인가 오 단원에 그래프 vs 식이라는 단원이 있거든요. 거기에 있는 내용을 여기에 또 수록할까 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한번 제가 수록을 했다가 다 원고를 뒤집어 엎었어요. 왜 그랬냐면 그러다 보니까 무슨 Judgement 책이 거의 사백 페이지에 육백을 해서 이거 뭐 퓨어리즌 그냥 이 탄이 돼버리는 거야. 그럼 또 강의 수가 또 막 이제 육십 강 넘어가고 이러면 도대체 어떻게 준비를 해? 그치? 그래서 제가 그거는 과감하게 빼고 필요한 것들만 Judgement 공통수학 일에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비슷한 결의 문제들을 수록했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Judgement 공통수학 일을 수강한 학생들이라면 그래프와 식단원을 같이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단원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얘기죠. 학습 방법. 첫 번째, 이론 설명 강의들이 있을 겁니다. 이론 설명 강의를 해당 단원마다 수강을 하시고요. 당연히 수강하기 전에 이론 설명에도 예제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뭐 판단력 몇 써 있고 문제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수업을 듣기 전에 스스로 한번 예제를 도전해 보시고, 당연히 예제라고 쓰여 있지만 난이도는 좀 높을 겁니다. 괜찮으니까 아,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비교육적이지만 엿을 충분히 드시고 오세요. 아시겠죠? 아, 이게 또 뭔 소리야.
엿을 먹으라니. 그러니까 고민을 많이 하고 오시란 얘기예요. 그렇다고 또 해서 고민을 많이 하라고 했더니 또 유튜브나 이런 데서 공부법 같은 거 다 찾아보고 수학 문제는 언제든지 꼭 끝까지 고민을 해서 풀어라 뭐 이런 얘기를 또 잘못 듣고 와가지고 한 달 내내 한 문제 고민하고 이런 뻘짓은 하지 마시고요. 당연히 여러분들이 한 이삼십 분 정도 다시 또 고민하고 다시 또 고민하고 와서 바로 수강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쨌든 문제는 스스로 좀 풀고 와라. 이해되셨겠죠? 그래서 필요하다면 그 해당 단원에 있는 Pure Reason 단원도 같이 좀 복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예습 끝났고 이론 설명 강의 들었으니까 이제 해당 단원에 있는 문제풀이 하시면 될 거고요. 문제 어려워, 안 돼 싶으면 시험 보듯이 빨리빨리 제꼈다가 다음날 다시 한 번 더 도전하고 도저히 못하겠다 싶으면 바로 여러분들이 강의를 수강하시면 되겠습니다. 납득하셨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풀이 강의를 듣고서 당연히 많은 반복을 하고 반복하면서 복습하는 과정에서 코멘트를 꼭 좀 읽어보시고 또 복습할 때 우리 문제만 아무리 많이 본다고 해봐야 실력이 안 늘죠? Pure Reason의 해당 단원 엮어서 계속해서 봐주셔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어떤 한 단원이 끝났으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내신 준비를 위해서 필요한 시중 문제집, 학교 부교재 등등이 있겠죠? 그런 것들을 우리 Judgement에서 배운 내용들로 다시금 좀 뭔가 새롭게 인식할 만한 문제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서 엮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시험 대비할 때면 내신 입장에서 무물보 시즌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 무물보 때 학교 시중 문제집이나 이런 것들 사진 찍어서 올려서 이게 어떤 문제랑 어떤 사고방식과 엮어서 볼 수 있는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다 지금처럼 해왔듯이 답변 드릴 겁니다. 이해가 되시겠죠? 음. 이제 마지막 얘기입니다. 시기별로 언제 들으면 도움이 될지까지 설명 좀 드려볼게요. 이 학기 중간고사를 대비하거나 기말고사 대비하거나 아니면 시월 모의고사 대비를 위해서 여름방학 때부터 수강을 해도 좋을 텐데, 근데 보통 여름방학이 되면 공통수학 이가 머릿속에서 희미해지거나 처음 공통수학 이를 공부하게 될 거니까 여름방학이 끝나고 나서부터 수강을 하셔도 좋겠습니다. 가장 일반적인 어 이제 시기가 되겠죠. 두 번째, 이게 조금 여러분들이 좀 특이할 만하다고 느낄 수 있을 텐데 이 학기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 이제 예비 고이가 되겠죠. 겨울방학 딱 진입 직전이 될 텐데 그때 여러분들이 요걸 시작해도 좋겠습니다. 왜 그러냐? 아니, 그러면 그때는 대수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무슨 Judgment야, 무슨 판단이야 이러지 마시고요. 선생님이 아까 설명드렸듯이 대수의 문제들은 말미에 특히 고난도 문제의 마지막 삼십 퍼센트, 마지막 세 줄이 결국 공통수학 이가 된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걸 통해서 같이 공부하면은 대수를 공부하다가 어? 대수 개념만 공부를 했는데 마지막 말미가 어, 왜 좀 익숙하지? 이런 느낌이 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거는 다 Judgement 공통수학 이와 연결이 되는 지점이다 보니 대수 공부를 위한 어떤 백그라운드가 될 겁니다. 납득이 가셨겠죠? 아니면은 이것도 괜찮아요. 선생님, 그래도 대수 해야죠. 이 학년인데 이거 공통수학도 언제까지 하고 있습니까? 그것도 맞는 얘기야. 그치? 우리가 아무리 뭔가 어, 복습까지 포함하고 이전에 했던 내용들도 다시 다 쌓아 올리면서 새로운 걸 한다? 욕심과 그 마음은 좋다 이거야. 근데 그게 시, 시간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럴 수도 있을 거예요. 대수 공부를 진행하면서 겨울방학 동안, 우리 겨울방학이 따지고 보면 이월 말까지를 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두 달 동안 매주에 한 단원씩 조금만 시간 투자해주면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 삼월 모의고사가 공통수학 일, 이 전범위가 될 거니까 결국 얘도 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대수랑 엮어서 공부를 할 수가 있으니 Judgement 공통수학 일과 공통수학 이를 대수랑 연계해서 겨울방학 동안 한 단원씩 학습을 해주시면 정말로 충분할 겁니다. 납득이 가셨겠죠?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하셔도 돼요. 어떻게 질문할 수 있을 거냐? 또 윈터 시즌 무물보 진행되겠죠? 그러면 대수 문제 중에 어려운 문제 저한테 사진 찍어서 딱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올렸을 때 어? 요 문제는 Judgement 공통수학 이의 어떤 부분과 엮어서 추가적으로 공부를 해달라, 이런 식으로 가이드라인을 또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완벽하게 고일 내용과 포함해서 준비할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 납득이 가셨겠죠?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고 나니까 할 것들만 많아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대수를 공부하기 위해서 요걸 쓴다 하더라도 이 학년 때는 대수가 당연히 우선순위가 맞죠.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어디까지나 가이드라인이니까 저한테 상의를 통해서 수강을 결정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제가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문제 풀면서 만족도 하실 거고요. 좀 빡빡하고 무게가 너무 이게 헤비한 문제들도 많이 있겠지만 풀면서 와, 정말 모의고사의 사 점짜리 삼십 번, 이십일 번에 그냥 그대로 나올 수 있겠다 느낄 수 있을 거니까 저랑 같이 진짜 판단력 한번 길러보도록 합시다. 자, 말이 길었고요. 우리 Judgement 공통수학 이 수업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